비스밀라히르라흐마니르라힘. 알함두릴라히 랍빌 알라민. Assalatu wassalamu ala ashrafil anbiya wal mursalin Sayyidina Muhammad wa ala alihi wa ashabihi ajmain wa ala man tabi'ahum bi ihsanin illa yawmiddin wa ba'd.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믿음과 희망은 서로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두고 희망적이고 긍정적인 사람으로 평가합니다. 또한 그 사람은 매사에 비관적이거나 비판적이지 않으며 불만족스러운 행위로부터 멀리하고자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진실한 믿음은 이 세상을 지배하는 창조주 하나님의 권능에 대한 믿음으로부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신 분이시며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분께서는 어려움에 처한 사람이 그분께 도움을 청하면 그 요청에 답해 주시고 어려움을 해결해 주십니다. 그분께서는 관용으로 종복들의 회개를 받아들여 주시고 죄를 사해 주시며 잘못을 용서해 주십니다. 그분의 자비로우심은 어머니가 자식을 위하는 자비심보다 더 크고 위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께 가까이 가고자 한다면 그분께서도 우리에게 보다 더 가까이 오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희망을 가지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해야 하며 그분의 은총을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부 후라이라가 전하는 하디스에 의하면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하나님의 종복들이 하나님을 기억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복들과 같은 생각을 하실 것이니라. 그래서 만일 누군가 하나님께 한 뼘 다가서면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팔 길이만큼 다가갈 것이며, 그가 하나님께 팔 길이만큼 다가온다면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양팔의 길이만큼 다가갈 것이니라. 그리고 만일 그가 걸어서 하나님께 다가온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를 향해 뛰어갈 것이니라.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현세의 삶에서 항상 물질적, 정신적 어려움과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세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시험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선지자 무함마드께서는 우리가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수많은 어려움들보다 더 큰 심각한 어려움에 직면하셨습니다.
그분은 태어나기도 전에 아버지를, 그리고 6살이 되었을 때 어머니를 잃고 고아가 되어 성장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아내와 6명의 자녀를 잃고도 슬픔을 참고 견뎌야 했으며, 메카에서 불신자들의 가혹한 박해와 고문에도 소수의 무슬림들과 함께 그 모든 어려움을 다 이겨내야 했습니다. 이러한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선지자께서는 결코 신앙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희망을 잃지도 않으셨으며 항상 하나님께 의지하여 그분의 도움을 간구하셨던 것입니다. 선지자께서는 메카에서 메디나로 이주를 결심하시고 교우 아부바크르와 함께 안전을 위해 먼저 사우르산에 몸을 피하셨습니다. 우상숭배자들이 동굴까지 추격해 왔을 때 우상숭배자들의 발꿈치가 그들 머리 위에 있었는데 아부바크르가 두려움에 만일 그들 중 누군가 발을 든다면 우리는 그들 눈에 발각되고 말 것입니다 라고 말하자 선지자께서는 오 아부바크르, 그대는 지금 우리가 둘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둘과 함께 세 번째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라고 아부바크르를 위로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꾸란에도 언급되어 있는데 이에 대한 교훈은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을 겪게 되어도 절대 희망을 버리지 말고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심을 명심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성꾸란 9장 40절에는 이 사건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선지자와 한 명의 동반자가 동굴 안에 있었을 때 그의 동료에게 말하니 슬퍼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라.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무함마드에게 평안을 주시고 너희가 보지 못하는 군대로 그를 지원하시니라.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어떤 누구도 어려움에 처하는 것을 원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일상에서 아름다운 순간들이 있듯이 어려움이 있는 것도 현세의 삶의 일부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험하실 때 우리가 소유한 것을 가져가시거나 또는 더 많이 베푸심으로 신앙이 진실한 것인지를 확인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움에 처했을 때 화를 내거나 악한 말을 하거나 또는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그분의 도움이 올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슬프거나 힘들 때에도 삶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 사람은 신앙의 기쁨과 마음의 평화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삶의 어려움 앞에서 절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면 일상이 편안해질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음에 꾸란 구절은 고난이 있으나 이를 참고 견디면 반드시 구원이 있을 것이라는 기쁜 소식을 우리 모두에게 전합니다. 성꾸란 94장 5절에서 8절에는 다음과 같이 전하고 있습니다. 고난이 있으나 구원받을 것이니라. 실로 고난이 있으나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러니 열심히 노력하고 너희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라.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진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고난을 겪을 때 하나님께서 그가 겪은 고난에 대한 인내에 보상해 주시고 더 나아가 그를 더 나은 상황에 이르게 할 것임을 믿습니다. 성꾸란에는 이러한 사실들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재앙이 있을 때 오 주님, 우리는 주님 안에 있으며 주님께 돌아가나이다 라고 기도하는 자 있나니 그들은 주님의 축복과 은혜로 바른 길로 인도되리라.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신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그분의 권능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도록 다 함께 노력합시다. 아부 후라이라가 전한 하디스에 의하면 선지자 무함마드께서 무슬림들의 불편함과 질병, 그리고 걱정과 슬픔, 고통과 근심, 심지어 작은 가시에 찔려 느끼는 아픔까지도 하나님께서 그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기 위한 것이니라 라고 선지자 무함마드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건강과 사업, 취업과 미래 등 많이 위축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그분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순수하고 진실한 기도는 그분께서 반드시 답해 주실 것임을 명심하고 인내와 선행의 실천으로 희망을 가집시다. 아꿀루 거울리 하다 와 아스타그피룰라히 왈라쿰 파스타그피루후 인나후 후와 가푸르 라힘.